안녕하세요. Yunhee Blanc입니다. 수채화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자주 하는 실수 중에 몇 가지를 짚어볼 건데요. 붓자국이 지저분하게 남는 것과 색이 탁해지는 이유에 대해 짚어보려고 해요. 오늘은 붓자국이 지저분하게 남는 것에 대해서 일단 시작을 해볼게요. 붓자국이 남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체로는 물농도를 제대로 맞추지 못해서인 경우가 많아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수채화를 할 때 물을 너무 적게 사용하는 경향이 있어요. 어떻게 다른지 보여드릴게요. 붓에 물을 너무 적게 사용하면 자국이 남죠? 물감을 대체로 이 정도로 사용을 하시는데요. 물을 많이 써서 항상 이 정도의 양을 만들어 놓고 그림을 그리면 실수하는 일이 적어지겠죠? 물을 많이 사용하는 방법으로 그림을 그려볼게요. 두 번째 붓을 댈 때도 아직 마르지 않고 있죠? 이 위에 다른 색을 올리려고 할 때 칠할 때는 비슷한 것 같아도 붓을 떼고 나서 시간이 흐를수록 두 가지 색이 자연스럽게 섞이게 됩니다. 하지만 물을 적게 쓴 그림은 이렇게 자국이 남게 되겠죠?
또 다른 이유는 붓의 방향이 일정하지 않아서인 경우가 많아요. 그림을 그릴 때, 예를 들어 꽃잎을 그린다고 할 때 이런 방향으로 색칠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물이 많을 때는 이렇게 해도 붓자국이 남지 않지만 물이 적을 때는 지저분하게 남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방향으로 하게 되면 색칠한 물감이 위로 올라가면서 붓자국을 남기게 돼요. 그림을 그릴 때는 포인트, 붓의 포인트, 이 끝을 포인트라고 하는데요. 포인트로 모양을 잡고 섬세하게 각도를 살짝 높여서 일정한 방향으로 색을 칠해주세요. 위에서 아래로. 만약에 아래에서 위로 가고 싶다고 하면 일정하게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죠. 살짝 풀어주고 그러면 색이 깔끔하게 칠해지죠. 붓의 방향을 왔다 갔다 너무 여러 방향으로 하면 붓자국이 남게 되고, 이렇게 남은 붓자국은 위에 아무리 수습을 하려고 해도 덧칠을 해도 그 위에 자국이 남아요. 이미 말라버린 상태에서의 그림은 어떻게 수정을 하려고 해도 그 붓자국을 지울 수가 없어요. 점점 수렁으로 빠지게 되는 거죠. 자, 세 번째는 붓을 누르면서 칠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 물과 물감을 많이 하는 이유는 이렇게 붓칠을 할 때 붓이 종이 위에 물 때문에 살짝 위에서 미끄러진다는 느낌이 있어요. 부드럽게. 그림을 그릴 때 붓의 느낌도 부드러움이 느껴지거든요. 그런데 물이 많은 상태가 아닌 경우에 물도 적은데 게다가 꾹꾹 누르면서 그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누르면서 그리면 붓이 눌린 방향 그대로 종이에 선명한 자국을 남기게 돼요.
겹치기를 할 때는 약간 물이 적게 해도 괜찮은데 내가 깔끔하게 어떤 모양을 만들고 싶다 했을 때 붓자국이 이렇게 생겨버리면 전반적으로 그림이 다 지저분해지거든요. 수채화를 할 때는 항상 붓을 종이에 살짝 띄운다? 는 느낌으로 약간 힘을 빼고 누르지 말고 포인트로, 붓의 포인트 이 끝으로 살살 부드럽게 미끄러진다. 물과 물감의 농도가 이 정도. 항상 흥건하게 만들어 놓고, 그러니까 내가 무슨 색을 칠할지 먼저 정하는 게 좋겠죠? 내가 레드를 칠하려고 마음을 정하고 그 양을 팔레트에 덜어 놓는 거예요. 그리고 물이 적다 싶으면 물을 추가하세요. 어느 정도의 양이 있어야 그림을 그릴 때 물감이 적어서 발생하는 일들을 방지할 수 있어요. 이만큼의 양이 있는 상태에서 그림을 그리고 붓을 누르지 않고 붓의 방향을 일정하게 포인트로 모양을 잡고 한 방향으로 붓을 살짝 띄운다는 느낌으로 색을 칠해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다른 색을 명암을 넣고 싶다 했을 때 보통 여기서 그림을 그려주시는데 물이 남아있는 상태에서는 살짝 찍어주셔도 돼요. 이쪽이 말라 있으니까 퍼지지 않죠? 하지만 물이 있으면 물 때문에 자연스럽게 퍼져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는 순간 붓자국이 나고 이렇게 톡톡 찍어줬을 때는 붓자국이 생기지 않아요. 이건 살짝 부드럽게 펴주고.
자, 오늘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에 붓자국이 남지 않는 방법으로 그림을 그리는 걸 배워보았어요. 이제부터는 물의 농도를 잘 맞춰서 깔끔하게 그림을 그려보도록 합시다. 수고하셨어요.